원장님, 사실 요즘 나이를 불문하고 주변에 척추 아프다, 허리 아프다라는 말들 정말 많이 하거든요. 구체적으로 척추 질환 환자가 얼마나 되는지 좀 알고 싶은데요.
예, 맞습니다. 진짜로 허리 아픈 사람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허리 아픈 경험을 한 80%는 하고요. 그중에서 40%는 병원을 가고 그중에서 5%는 수술까지 하는 그런 흔한 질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통계적으로 2015년도에 우리나라에 허리 아파서 병원 간 환자가 355만 명, 그다음에 목 아파서 간 환자가 266만 명 정도로
네.
네.
굉장히 흔한 질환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또 허리 측 척추의 구조가 어떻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통증을 얘기하는 걸까요?
예, 맞습니다. 우리 네 발로 걷는 동물들은 허리에 통증이 거의 없고 질환이 없는 거로 돼 있는데요. 우리 사람한테는 서서 다니기 때문에 허리에 가장 무리가 가장 많이 갑니다.
네. 그렇죠.
그 중에서 목이나 상체를 지탱하는 중심이고 또 하체를 또 지탱하는 중심이기 때문에 허리가 가장 무리가 많이 가는데요.
네. 네.
한번 모델을 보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여기 갖고 나온 모델이 있는데 이게 척추뼈 모델이거든요.
네.
맨 위에 있는 것이 척추 몸체고요.
예.
요 가운데 있는 것이 이게 디스크라고 얘기하고요. 요 옆에 나가는 게 신경 가지고요. 요 만나는 자리가 관절입니다. 그리고 허리를 싸고 있는 것 자체가 근육인데요.
그렇군요. 네.
이런 구조적인 문제, 쉽게 하면 뼈, 관절, 근육, 디스크, 신경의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기능적으로 근육의 힘이 약하거나 흔들리거나 하는 경우에 가장 많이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원장님 말씀대로 이렇게 척추에 이상이 생기니까 이 허리가 아픈 거잖아요.
예, 예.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허리병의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
굉장히 많은데요.
네.
가장 흔하게 우리가 겪는 것이 허리 삐끗했다는 염좌라는 병.
염좌,
그거는
네.
그렇죠.
근육이 긴장돼 갖고 허리가 삐끗했다고 하는 그 병이 가장 많고요.
네.
두 번째로 흔한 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디스크, 수핵증, 탈출증이라는 게 있고, 나이가 들면서 올 수 있는 협착증,
네. 네.
네.
척추관 협착증, 그다음에 척추 측만증, 그다음에 척추 불안정증, 이런 여러 가지 병이 있습니다. 예.
다양한 종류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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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디스크와 척추 협착증은 많이 알려진 병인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허리 통증이란 점이 비슷해서 환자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예, 증상적으로 비슷해서 우리 환자분들이 되게 혼동하는 질병인데요. 디스크 수핵 탈출증병은 20대 주로 젊은 층에서 주로 발생하고요.
네.
증상 자체가 휴식하거나 휴식 때 통증이 오고 누워있어 통증이고 거의 통증이 주체로 오면서 특히 다리를 들을 때 보통 30도 정도에서 다리가 신경 자극 때문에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네.
척추관 협착증은 보통 40대 이후에 50대 이후에 주로 나타나는데 노화, 지금 마모가 되는 거죠.
네.
마모가 돼 갖고서 디스크도 마모가 되고 그다음에 관절도 마모가 되고 그래서 주변에 있는 인대라든지 뼈가 새로 생겨서 신경이 지난 통로, 척추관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예를 들어 수도관 파이프 속에 이물질이 끼면은 물이 잘 안 내려가는 것처럼 척추로 지난 통로 속에서 좁아짐으로 인해 갖고 신경을 압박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네.
이 증상은 특징적인 것이 쉬면은 좋아지시고요.
그렇군요. 아,
그다음에 걷다가 다리에 힘이 없어서 자꾸 주저앉습니다.
아,
네.
그런데 특징적으로 누워있거나 휴식하면 증상이 없고요. 구부리면은 증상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다리 힘이 없다고 주로 표현하고요. 그래서 되게 나이 드신 분 같은 경우 쉬면 좋아지는데 왜 병원에 가야 되나 하지만은 마비가 온다든지 너무 통증이 심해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저희 방치하게 될 경우에는 그렇군요.
음,
정말 뭐 말씀대로 원인도 다양하고 이렇게 뭐 연령에 따른 질병도 다양한 것 같은데 그만큼 또 치료법도 또 다양하게 있을 것 같아요.
예, 치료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네.
첫 번째, 흔히 알고 있는 보존적인 치료라고 해서 휴식, 그다음에 물리치료, 약물치료,
네.
네.
통증치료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거에서 안 나서면 병원에 오게 되는데
네.
네.
대부분 시술적인 치료라고 해서 되게 전신마취 안 하고 국소마취로서
시술. 네.
네.
간단하게 10분, 20분이면 끝나는 병이 있습니다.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것이 수액 성형술, 디스크에도 열을 가해 갖고서 응축을 시킨다든지 주변에 있는 신경을 좀 자극해 갖고서 통증을 완화시키는 게 하나 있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신경 성형술이라고 해갖고 신경이 염증 생기는 부분에다 직접 꼬리뼈를 통해 갖고 카테터가 들어가서 염증 조직을 갖다가 그 위에다가 풍선으로 넓힌다든지 약물을 투여해서 좋아지는 하는 신경 성형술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세 번째가 이제 마지막 이제 수술적인 치료인데요.
네.
네.
수술은 전신 마취하고 그다음 살을 많이 째야 되고 하는 전부터 하는 고식적인 치료라고 해서 금속 고정술,
음,
네.
감압술 뭐 이런 게 있고 현미경 수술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최근에는 수술과 비수술 사이에 껴있는 척추 내시경 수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시경술이요.
네.
네.
내시경은 보통 4mm에서 한 7mm 정도의 가느다란 관을 통해 갖고서 직접 치료하는 그런 치료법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굉장히 많은 치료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예. 비수술적 치료는 대개 이제 전신 마취 안 하고 국소 마취에서 하고요.
네.
외래에서도 간단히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바로 즉각적인 치료 효과가 있지만은 구조를 건들지를 못하기 때문에 재발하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재발된 경우는 환자들이 굉장히 고통을 호소하기 때문에 결국 수술적인 치료가 들어가고요.
그렇군요. 네.
수술적 치료는 전신 마취하고서 구조를 직접 문제가 되는 병변을 없애고 넓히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환자들의 두려움도 있고 그다음에 많은 그 절개를 함으로 인해서 2차적인 다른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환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타입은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반드시 구조적인 문제가 있을 경우는 수술적인 치료가 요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뭐 비수술적인 치료 간편하긴 하지만 또 재발의 위험성이 있다 말씀하셨는데 아무래도 이 근본적인 치료라는 점에서는 이 수술적 치료에 대한 이 환자들의 관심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뭐 의학 기술이 최근에 발달하면서 이런 수술적 치료에 대한 이 발달도 조금 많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예, 예.
최근 알려진 새로운 수술법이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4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네.
네.
보통 3개월 정도 시술적이나 보존적인 치료에 실패하는 경우, 지속적인 증상이 있는 경우나 대변, 소변에 또 마비가 왔다거나 다리에 신경학적 증상 때문에 마비 때문에 힘이 없어 걷지를 못한다거나 그다음에 24시간 지속적인 통증 때문에 생활이 불가능한 경우 거의 4가지 경우에는 반드시 수술적 치료를 요하는데요.
네. 그렇군요. 음,
대개 이제 고령 환자나 당뇨 환자, 고혈압 환자, 특히 80세 넘은 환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고령화 되다 보니까 그런 환자들한테 전신 마취하고 많은 절개를 하고 금속을 고정하게 되면은 굉장히 부담감도
그렇죠. 네. 부담이 많이 되겠죠.
네.
있고 그다음에 2차적인 문제 때문에 환자들이 선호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네.
네.
최근에는 4mm 정도의 연필 같은 두께의 구멍을 두 개를 뚫어서 내시경을 직접 통해서 보통 병변을 한 40배로 확대합니다.
네. 네.
어,
보통 1mm가 한 4cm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그 정도로 확대가 되기 때문에 2차적인 어떤 문제도 확실히 제거가 되고 또 한 가지는 병변만 제거하기 때문에 관절을 보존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금속 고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가 됩니다.
어,
어,
그러니까 환자들이 굉장히 선호하고요. 두 번째는 근육 손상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수술 후에 요통이라든지 그 이후에 생길 수 있는 문제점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획기적인, 네. 수술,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두 구멍을 이용한 척추 내시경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렇군요.
방금 설명해 주신 그 방법이 two-port 척추 내시경술이라고 하는데요.
투포트? 그렇군요. 네.
어떤 설명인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예, 수술하는 건 마찬가지인데 일단 현미경 수술 같은 경우는 보통 3cm 정도에서 5cm를 째고요.
네.
네.
금속 고정을 할 경우는 보통 5cm에서 보통 15cm까지 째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렇군요.
근데 이거는 연세 많은 고령 환자라든지 당뇨병 환자, 고혈압 환자들한테도 치료가 가능한데 일단은 4mm짜리 구멍을 두 개를 뚫습니다.
네. 네.
네.
하나는 왼손에는 그 직접 병변을 볼 수 있는 확대될 수 있는
카메라를, 아,
네.
카메라고, 그다음에 오른손에서는 치료할 수 있는 수술할 수 있는 기구가 같이 들어가서 두
네.
네.
손을 이용해서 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4mm 정도의 구멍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근육 손상이 일단 절대 없고요.
적겠네요. 네.
두 번째는 40배로 확대되다 보니까는 병변을 정확히 보고
네.
네.
그다음에 병변을 정확히 치료하기 때문에 합병증 같은 거 적을 수가 있고요. 또 세 번째는 관절을 다 살립니다. 관절을 다 살리고 그다음에 그 병변만 제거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2차적인 근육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염증이라든지 이런 걸 최소화시킬 수가 있고요.
어, 네.
수술 후의 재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음,
보통 하루 정도 지나면은 대부분이 일어나서 활동할 수 있고요.
어,
빠른 경우는 3일 정도의 퇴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존 치료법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네.
좀 더 앞서가는 어떤 치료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네.
뭐 정말 말씀만으로도 정말 획기적인 이 치료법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two-port 척추 내시경술로 이 치료가 가능한 척추 질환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단은 흔히 알고 있는 디스크 탈출증, 수핵 탈출증인데, 보통 그것도 두 구멍을 하기 때문에 결과가 굉장히 좋고요.
네. 그렇군요.
네.
두 번 척추관 협착증, 그 다음에 금속을 고정 후에 위아래에 생기는 협착증이라든지 이런 경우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네. 네네.
세 번째는 재발된 디스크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
네.
네.
그 치료 예가 너무 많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수술에 대한 위험이나 그다음에 금속 고정에 대한 불암이 있는 사람들한테, 고령 환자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담이. 네. 그렇군요.
예.
네.
네, 맞아요. 저도 디스크라고 하면 보통 수술은 제일 나중에 해라, 좀 피해라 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겁나잖아요. 그리고 또, 네.
근데 이게 듣다 보니까 장점이 굉장히 많은 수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two-port 척추 내시경 수술의 사례 같은 게 좀 있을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지금 제가 몇 가지 자료를 갖고 나왔는데요.
네.
우리가 좀 가장 그 척추 질환의 가장 마지막 정밀 검사 MRI입니다. 그래서 MRI를 길게 봤을 때 디스크가 다 보이고 하얀 부분이 신경이 지나간 자리입니다.
네.
그다음에 넓죠.
네.
똑같이 옆 사진을 봤을 때는 신경이 정확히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면 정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군요.
자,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치료 전에 여기 디스크가 탈출돼서 올라갖고 신경관을 압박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네.
네.
치료 딱 끝나고 났더니 이렇게 신경이 디스크 다 제거가 되고 신경이 넓어진 게 보이고요.
오.
네.
이렇게 터져나온 디스크를 제거하고 까만 거 보이시죠?
예, 예, 예.
네.
그다음에 작아진 디스크를 넓혀서 척추관을 확장시킨 환자입니다. 그래서 거의 본인 말로는 100% 호전됐다, 그 정도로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아니, 제 척추도 아닌데 사진만 보니까 제가 아픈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네.
자, 두 번째 사례 좀 보겠습니다.
네.
네.
예. 자, 83세 남자 환자입니다.
이 환자도.
아,
척추 협착증인데 거의 파행, 쉽게 해서 가다가 쉬고 막 하고 다리 힘이 없어 걷지는 못했던 환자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척추관 협착증 때문에 증상이 있던 치료 전 MRI 사진인데 치료 후에 이렇게 넓어진 사진이 보입니다.
네네.
네.
호전된 게 정말,
왜냐하면 신경관이 좁아져 있어서 나타난 신경 증상이 넓어지니까 정상적으로 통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2차적으로 거의 저림이 없어져 갖고 퇴원한 환자가 되겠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나이에 드신 고령 환자나 당뇨병 환자나 그다음에 신장병 있는 환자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예, 예, 예.
네.
아,
네. 다음 사례죠? 네.
예, 네 번째 사례입니다. 44세 여자 환자입니다. 2년 전에 수술을 했는데 2차적으로 다시 한번 그 부분이 유착이 되고 그다음에 디스크가 터져나온
그렇군요.
재발한 건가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네.
아,
재발하고 그 주변 반대편도 같이 있었던 환자입니다.
아,
네.
우측 종아리 너무 저리고 땡겼는데 거의 생활이 불가능하고 24시간 아파갖고 이분 같은 경우는 집안일도 못하고 거의 기어서 들어올 정도로 그렇게 환자입니다.
어, 굉장히 심각하셨네요.
그래서 two-port 척추 내시경으로 해갖고서 이 부분을 넓혀주고 유착된 부분을 제거하고 디스크를 제거해주고 나니까는 땡김 증상이 있고 저림 증상이 있는데 이게 수술한 지 2개월 됐는데 지금 거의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디스크 재수술이라든지 그다음에 수술 후에 금속 박혀 있는데 그 위아래 생겨있던 어떤 병이 왔을 때 척추관 협착증, 고령 환자, 당뇨 환자들한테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그렇군요. 네.
일단 흉터가 없으니까 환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수술 후에 끝나고 나서 환자들이 재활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네.
음,
환자들한테는 굉장히 호평을 많이 받고 있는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니, 육안으로 보기에도 정말 호전이 된 게 보일 정도로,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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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확실히 좋아졌는데, 네, 원장님께서 말씀해주신 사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이 투포트 척추 내시경술을 통해서 이렇게 호전된 사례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판넬이 준비가 돼 있는데 우리 원장 선생님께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네.
판넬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네.
Two port인데 두 구멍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고요. 척추
네네.
네.
내시경으로 해가 척추 내시경 확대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렇죠.
음,
4mm 정도 두 개의 구멍을 통해서 한 손에는 영상기구를 잠그는 스코프를 들고요. 한
네.
네.
손은 기구를 통해 갖고 수술을 직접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4mm니까 굉장히 작겠죠. 그래서 뼈도 제거하고 인대도 제거하고 신경을 자유롭게 하면서 이렇게 넓게 나는 그 수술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네.
네.
자, 그래서 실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실제 하는 모습입니다. 저 가느다란 4mm짜리 기구 두 개 보이시죠? 한 손에는 스코프,
음, 네.
네.
영상을 보는 장비고 한 손은 수술하는 장비입니다. 직접 보면서 넓히는 건데요. 자, 이거 보시면은 여기 인대가 보이고 이게 뼈가 보이는데 이게 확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요 인대를 제거하니까는 신경, 요 밑에가 신경이거든요. 요 신경이 자유롭게 해서 신경이 잘 통할 수 있게 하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확대가 되니까는 병변을 정확히 보고 또 병변을 확실하게 제거하기 때문에 감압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좀 이해가 좀 잘 되는 것 같네요.
예, 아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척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체의 기둥이라고 할 만큼 정말 중요한데요. 이 수술하고 나서 이 재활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이 걱정을 하시는 환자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 척추 치료 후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이렇게 재활이 잘 이루어질까요?
예, 맞습니다. 허리 수술 후에 운동이나 재활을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또 재발합니다.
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디스크병이나 척추관 협착증은 원인이 분명히 있습니다. 원인은 근육이 힘이 약해서 뼈가 흔들려서 2차적으로 나타나는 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근육이 원인이고 그다음에 2차적으로 장기가 지속되다 보니까는 수핵 탈출증이나 척추 협착증 같이 오거든요. 그래서 의사가 치료하는 건 결과를 치료하는 거지 원인까지 치료 못 하거든요.
네.
네.
예를 들면은 자동차 엔진 고치고 나서 광택 내듯이 아니면 아기를 출산시키고 나서 산후조리 하듯이 의사가 하는 거는 결과를 바꿔주는 거고요.
네.
끝나고 나서는 재활운동이나 도수운동을 통해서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야지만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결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재활운동은 진짜 강조해도 강조해도 절대 손색이 없는 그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그렇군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허리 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금 더 알려주세요.
예, 예. 요즘은 뭐 스마트폰 시대라고 해서 스마트폰을 많이 본다든지 컴퓨터를 하는 작업이 많고요.
맞습니다.
또 많은 운동을 부족한 시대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자를 앉을 때 등받이를 한다든지, 그다음에 뒤에 의자를 딱 붙여서 앉는다든지, 그다음에 목 통증이 많이 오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일하시다가 뒤에 고개 젖히는 운동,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걸
네. 스트레칭을, 네.
네.
통해서만 허리 운동을 예방할 수 있고요.
그렇군요.
평소에도 허리에 힘을 강화시켜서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야지만 허리의 병을 예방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뭐 소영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렇게 사무실에서 앉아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사실 스트레칭이라는 이 생각 자체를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앞으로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5분씩이라도 이렇게 뭐 스트레칭, 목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허리를 펴주는 스트레칭 운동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정형외과 전문의 이성호 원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